연중 제오 주간 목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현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세상은 하느님의 장엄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 주변에, 내 몸의 모든 부분들, 내 존재 깊숙한 곳에 함께 하시는 하느님의 현존에 대해 잠시 머물러 봅시다. 주님께 자유를 청합시다. 로욜라의 성 이냐시오는 하느님께서 학교 선생님이 학생을 가르치는 방식으로 나를 가르치셨다 고 말합니다. 하느님께서 아직 우리를 가르쳐야만 하는 부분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 자신에게 일깨웁시다. 주님과 나의 존재를 좀 더 의식해 봅시다. 오늘 당신 자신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당신은 어디에서 하느님과 함께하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습니까? 당신이 감사드리고 싶은 무엇인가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감사드리십시오. 유감을 느끼거나 미안함을 느끼는 무엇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용서를 청하십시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티로 지역으로 가셨다. 그리고 어떤 집으로 들어가셨는데 아무에게도 알려지기를 원하지 않으셨으나 결국 숨어 계실 수가 없었다. 더러운 영이 들린 딸을 둔 어떤 부인이 바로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와서 그분 발 앞에 엎드렸다. 그 부인은 이교도로서 시리아 페니키아 출신이었는데 자기 딸에게서 마귀를 쫓아내 주십사고 그분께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에게 먼저 자녀들을 배불리 먹여야 한다. 자녀들의 빵을 집어 강아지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그 여자가 주님, 그러나 상 아래에 있는 강아지들도 자식들이 떨어뜨린 부스러기는 먹습니다 하고 응답하였다. 이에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그렇게 말하니 가보아라. 마귀가 이미 네 딸에게서 나갔다. 그 여자가 집에 가서 보니 아이는 침상에 누워있고 마귀는 나가고 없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한 어머니는 참으로 용감하고 결단력 있는 여성입니다. 그녀는 아픈 딸을 살리기 위해 자신의 자존심과 체면이 구겨지는 것을 감수합니다. 그녀는 복음서에서 유일하게 예수님과의 언쟁에서 이긴 인물입니다. 그녀는 예수님께서 당신 활동의 범위에 대한 생각을 바꾸게 하였습니다. 주님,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을 묵묵히 추진하는 용기를 갖게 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많은 여성들이 교회에 가져다 준 선물들이 보다 온전히 인정받게 해 주십시오. 여성들의 완전한 참여가 없었다면 교회는 한쪽 날개만을 가진 새와 같았을 것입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내가 여전히 하느님의 현존 안에 머물러 있음을 떠올리며 예수님께서 몸소 내 곁에 서시거나 앉아 계심을 상상해 봅니다. 그리고 내 생각과 마음속 무엇이든 한 친구가 다른 친구에게 이야기하듯이 예수님께 말씀드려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